오늘의 소식은 이십오 점 육 패치의 자세한 코멘트입니다. 간단히 왜 이번 패치에서 이러한 밸런싱 조정이 되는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이십오 점 육 패치에서는 라인 스왑, 원딜 메타, 오피 챔피언들의 패치, 정글 밸런싱 조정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라인 스왑 부분부터 살펴보자면 개발진이 생각하기에 현재 적용된 패치안으로 인해 표준적인 라인전이 잘 유지되고 있으며 이번에 적용되는 패치는 솔로 랭크에 미치는 영향을 더 완화하기 위한 패치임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물론 장기적인 해결책은 아니지만 추후 더욱 납득 가능한 해결책을 찾을 것이라고 설명을 하였으며, 다음 현재 프로씬에서 등장하고 있는 아타칸의 비율은 파멸 사 회, 탐식 일 회 이런 식으로 의도적인 조정을 가했다고 설명을 해주며 여전히 파멸의 아타칸이 많이 나오고 있기에 앞으로는 탐식의 아타칸 비율을 높게 조정할 계획이라고 하죠. 다음은 화제의 정글 다리우스 내용입니다. 정글 다리우스는 이번 패치에서 너프안이 크지 않았는데 개발진은 정글 다리우스의 활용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않고 단지 영향력을 줄일 예정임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이외에도 신짜오, 자르반, 카직스는 데이터 및 성능이 저조해 버프 명단에 포함했다고 하죠. 다음은 이번 패치에서 밸런싱 되는 원딜 챔피언들이 꽤나 많죠. 개발진은 원딜 메타의 조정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이번 매치에서는 코르키, 이즈리얼, 케이틀린, 징크스 등 현재 메타에서 강력한 원딜 챔피언들을 조정하는 것이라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특히 이즈리얼과 코르키는 오랫동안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일단은 가벼운 너프를 통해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고, 여기서 이즈리얼은 탱커한 요소 완화, 케이틀린은 강력한 라인전, 후반 원콤 완화, 코르키는 높은 생존력 완화, 드레이븐은 high risk high return적 요소를 완화하기 위한 패치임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 다음은 그웬, 신지드, 나피리의 대규모 조정 부분인데, 먼저 그웬에 대한 코멘트로는 그웬은 오랫동안 후반 캐리형 챔피언으로 설계되었지만 이번 패치에서는 초반 주도권을 늘리고 후반 일방적인 원콤 플레이 스타일을 줄이는 패치, 즉 후반의 힘을 빼고 초반을 밀어주는 패치, 신지드는 라인 클리어가 더욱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패치, 나피리는 그들이 출시 때 언급했던 단순하고 쉬운 암살자 챔피언이 이제는 보다 깊이가 있는 챔피언으로 업데이트를 하여 기존보다 더욱 명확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패치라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특히 나피리는 숙련자들이 활용을 한다면 이제부터는 더욱 강력한 챔피언이 될 것이라는 예상을 전달해 주었죠. 마지막으로 패배팀에게 현상금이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이번 패치에서 초반 패배팀에게 불리한 현상금이 붙는 문제를 해결하는 코드를 수정했기에 초반 불필요한 현상금 부여를 상당한 부분 줄이거나 완전히 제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코멘트를 전달해 주었죠. 자, 오늘은 개발진이 이십오 점 육 패치를 왜 이렇게 결정했는가에 대해서 자세한 코멘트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추후 계속하여 협곡의 밸런싱 관련해서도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